할렐루야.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, 살아있을 때 바른 선택을 해야 됩니다. 부귀영화보다도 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 것, 바로 살아있을 때 해야 하는 것입니다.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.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네, 부자가 왜 나사로를 보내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형제 다섯에게 증언하게 해달라 이것입니다. 형제 다섯에게 나사로를 보내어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. 참으로 이와 같은 일이 왜 있는지 그 기이한 일, 믿음으로 의미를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가 중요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신 하나님인데 어, 때가 지나면은 어찌할 수 없다 이것입니다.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살아있을 때 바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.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. 나사로를 보내어서 부자의 형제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그들에게 있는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듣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입니다. 그래야 그들이 구원받게 된다 이것입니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부귀영화만 바랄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살아있을 때 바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. 믿음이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. 그가 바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부귀영화보다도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의 삶, 그가 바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복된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